오늘은 대검 세팅 가이드 영상입니다. 회심률은 아티어 무기 기본 회심률 5%에 간파 3렙으로 12% 약특 30, 혼신 30, 광룡증 극복 시 25로 전투 중 대부분의 시간은 회심률 102%로 싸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티어 무기를 굳이 회심률로 만들거나 하지 않아도 100% 회심률을 띄울 수 있습니다. 이는 대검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도 있습니다. 스태미나를 전투 자원으로 소비하지도 않고 대검은 영격을 챙기지도 않으니까요. 속성 무기는 영격의 효율이 좋아 아티어 무기로 회심을 챙기고 장비 스킬로는 영격을 챙깁니다. 대검의 한정 아티어 보너스와 복원 보너스를 기초공 위주로 뽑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만약 복원 보너스가 회심 위주로 나온다면 달인 주삼을 빼고 초심주의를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쇠인 자격이 3레벨이 있는데 이는 썬브레이크, 분진전과 같은 느낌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분진전은 타수가 많은 무기에게 좋았다면 쇠인 자격은 딱히 그런 거 없습니다. 대검한테도 좋아요. 마지막으로 1레벨 장식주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한광주는 필수입니다. 또한 대검은 납도를 자주 하기 때문에 속납주를 3개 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방어주 같은 경우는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변경해주세요. 공격력을 조금이나마 올리고 싶은 분들은 연찬주를 고려해볼 수도 있는데 연찬주 효율이 좋지만은 않습니다. 10분 지나야 기초공이 오르는데 그마저도 4밖에 안 오릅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